찬미 예수님, 2023년 9월 6일 연중제 22주간 수요일 미리미리 듣는 미리 말씀의 복음밥 신부입니다. 기도를 했을 때나 피정을 다녀왔을 때 기분 좋은 느낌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제가 청한 기도에 주님께서 응답해 주시는 것, 기도 중에 저의 영혼을 어루만져 주시는 것, 그런 체험들은 하느님께로 향하는 데 큰 원동력이 됩니다. 좋은 것을 먹거나 보게 되면 우리는 그 장소와 음식을 다른 사람들에게 알려주고 싶어 합니다. 이것처럼 예수님이 마음속에 다가오는 체험은 우리를 주님께로 더 가까이 가게 하고 그 체험들을 주변 사람들에게 전하고 싶어 하죠. 그런데 예수님 체험은 바로 이야기하는 것보다 마음속에 간직하고 숙성하는 작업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소중하고 귀한 것을 사람들을 만나서 소비하듯 이야기하기보다는 기도와 피정 후에도 시간을 내어 계속 기도의 응답을 기억하면서 주님의 은총을 풍요롭게 만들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마귀 들린 이들을 해방시켜 주십니다. 마귀들은 사람에게서 나가며 당신은 하느님의 아드님이십니다 하고 소리를 질렀고, 예수님께서는 꾸짖으시며 마귀들에게 말하는 것을 용납하지 않으십니다. 사람들이 알리는 것도 아니고 마귀들이 하느님의 권위에 복종하는 순간이 드러난 것인데도 알리지 못하게 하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주님의 등장을 위해 더 많은 성숙의 시간이 필요함을 말씀하신 게 아닌가 싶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육적인 치유를 위해 세상에 파견되신 것이 아니라 영적인 치유, 더 나아가 세상의 모든 죄를 없애실 사명이 있으신데 마귀들의 외침은 예수님을 인간의 필요에 의한 존재로 머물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주님의 더 큰 능력을 기억하기보다는 단순하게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은총을 주시는 분으로 한정지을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만 주님을 기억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오늘 하루를 보내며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총과 사명을 기억하고 감사한 부분을 내적으로 키워나가는, 그러므로 좀 더 성숙시킨 신앙인으로 거듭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미 예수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